대한민국 최초,
와!
세계 최초, 우주 최초 정신무장 버라이어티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꼴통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야, 막 인사 오프닝부터 춤추면서 박수 치시는 분들 계시고 스스로 즐기시는 분들 아주 멋진 분들이 함께 하십니다.
네. 야, 좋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53번째 우리 꼴통쇼 또 변함없이 이끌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딱 하나밖에 없는 꼴통테이너 오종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네.
네.
저희가 오늘 사실은 얼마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
네.
우리 또 많은 학생들이 희생자가 되고 그래서 사실은 홍보도 못하고 너무 죄송했어요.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제가 우리 상조회사 직원을 모셔왔어요.
아.
네, 그 마음을 같이 하고자 우리 <laughs> 상조회사 직원을 모셔왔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저는 원래 요가 아티스트 겸 깡마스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총각네 이영석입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정말 어느 때보다 이 건강한 모습이라는 게 더 듣기 의미 있는 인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꼴통 챌린저 여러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얼마 전 사건도 있었지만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항상 감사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뭐 경제적 여유가 있다 없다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 오신 이 순간 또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이 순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즐길 줄 알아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야 다음 더 나은 인생이 생기더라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네.
아셨죠?
여러분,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네,
감사할 게 없는 사람이 불행한 거랍니다.
맞습니다.
정말 감사할 게 많은 우리는 정말 마음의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또 우리 꼴통쇼 저희 또 감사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우, 많죠.
자, 우리 먼저 우리 제작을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는 우리 주식회사 네시삼십삼분 그리고 준호헤어에서 저희 또 꼴통쇼 제작비를 후원해주고 계시죠.
네. 4시 33분 어떤 회사인지 알고 계세요?
그 카카오 게임 중에 여러분 그 모바일 게임 중에 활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네.
그 활 게임을 만드는 게임 회사입니다.
네. 네. 활 있고요. 수호지, 그다음 회색 도시, 그다음 뭐 많은 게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하셔야 돼요.
예, 수호지 맞아요. 예, 그럼요.
네.
아.
안 그러면 이게 없어져요, 쇼가.
<laughs>
없어지는 게 낫겠어요? 하는 게 낫겠어요? 하는 게 낫겠죠.
여러분 가끔씩 활 한번 당겨주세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 머리는 어디서 하세요? 머리 준호, 그쵸? 머리 준호 안 가면 우리 쇼가 없어져요.
준호 헤어에서. 네.
쇼가 이제 생기려면 계속 유지하려면 준호를 가셔야 돼.
<laughs>
아셨죠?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근데 만약에 여기서 또 블루클럽이 들어오면 양쪽 다 가셔야 돼요. <laughs> 근데 블루클럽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뭐 대한민국의 미용실은 많으니까요.
예. 많죠, 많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에 또 여러분들 드리는 선물 또 저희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토마토를 먹인 돼지의 부드러운 고기 무항생제 토마포크 고기 선물 세트.
예.
자, 그다음에 이거 70만 원 상당의 수소수 제조기 그리고 수소수 선물 우리 주식회사 아루이에서 협찬해 주셨고요. 자, 리더겐 우리 피부 부위별 세분화 전문화된 코슈메디컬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 우리 리더겐 화장품에서 화장품 선물.
이 화장품은 부정적인 사람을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어디에 발라야 되죠?
머리에 발라야 되는데 한 63년 발라야 됩니다.
<laughs>
아, 기간이 좀 길어요. 예.
자, 그리고 우리 피부 노화를 억제시켜 탱탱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주는 피부 비타민 주사 연세 플러스 성형외과에서 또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권태기 갱년기 겹친 20년차 부부의 이야기 4050 세대를 위한 우리 여성을 위로하는 연극 별이 빛나는 밤에까지 저희가 연극 티켓까지 저희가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분들 대박 나시라고 박수 한번 몰아주세요. 와우!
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꼴통쇼. 자, 오늘 53회입니다. 자, 오늘 모실 분, 야, 이분 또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네. 맞죠.
아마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익히 좀 많이 보셨을 것 같고요. 또 우리가 이제 항상 늘상 우리가 또 이용하게 되는 게 또 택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택시 기사라는 직업을 또 새롭게 재정의하시고 남다른 인생을 살고 계시는 멋진 꼴통 마스터를 모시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소개할까요?
네.
자, 우리 비전 택시대학의 정태성 총장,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태성!
정태성!
정태성! 정태성! 아우! 정태성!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정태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네.
야. 저희가 갈수록 이제 질이 좀 높아지는 게 원래 초대 손님한테 우리가 이렇게 좋은 거 주지 않거든요.
네. 네.
네, 우리 갈수록 이렇게 좀 고급화죠.
그러니까 오시는 관객의 수준이 높아지니까 우리가 마시게 되는 음료의 질이 달라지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우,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맛있죠.
네.
맛있네요.
비쌉니다.
맞습니다. 먼저 우리 꼴통 챌린저 여러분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직접.
아, 사실 제가 한 며칠 전에요.
네.
우리 총각네 야채가게 그 이영석 대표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네.
섭외됐으니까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전화 끊으시더라고요.
그 전화 끊으셔가지고 뭐 대본도 없고 뭐 무슨 얘기를 할지 전혀 없어요.
네.
급하게 말씀하시고. 근데 그날 오후에 사건이 있었죠. 이제 그날 이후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오늘 꼴통쇼 행사가
아. 꼴통쇼.
네.
취소되거나 연기되지 않을까 이제 그 기다리고 있다가
네.
네.
아마 연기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진행이 됐는데 사실 이제 오늘 많은 분들이 안 오실 줄 알았어요.
네. 예.
한 뭐 20여 분에서 30분. 근데 오늘 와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오늘 오신 보람이 꼭 있게끔 그렇게 이제 진행에 도움을
아.
고맙습니다.
드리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야! 후!
그래서 사실 이번에 물론 선장님이 정말 좀 많이 잘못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잘은 모르지만 선장님으로 인해서 사실은 그 많은 희생자도 생겼지만 5월에 이렇게 행사 관련된 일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분들 생계가 5월 한 달에서 평생을 먹고 사는데 5월의 행사들이 거의 다 취소됐잖아요. 그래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보면 5월, 10월 1년에 두 번 진짜 이런 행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업체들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행사가 전부 다 캔슬이 돼서 제 주변에 벌써 도산하는 업체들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돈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또 장비를 또 어떻게든 임대를 해서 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그 임대료가 그냥 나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막 행사 취소된다는 게 너무 지금 그분들에게는 지옥과 같은 순간을 맞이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물론 뭐 당사자들도 계시고 또 유가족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정말 그 여파로 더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정말 더 관심 있게 지켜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그분들에게도 좀 용기 내시라고 한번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자, 그래서 꼴통쇼.
네.
자, 오늘 뭐 그 이야기는 뒤로 미루고 저희는 또 저희 이야기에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비전 택시 대학의 총장이세요. 일단 하고 계시는 일을 좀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저는 이제 서울의 18년차 택시 기사이고요.
네.
아, 지금 개인 택시 하시는 거 맞죠?
회사 택시를 거쳐갖고 빚을 얻어갖고 개인 택시를 산 분이 대부분이세요, 서울에.
네.
네.
저도 이제 빚을 얻어갖고 개인 택시를 해갖고 지금 18년차 택시 운전을 하면서
예.
네.
작년에.
오늘 여자분 조금 오셨으니까 10년하고 8년 더 했다고 해주세요. 네.
아, 예.
<laughs>
자꾸 여자분들 얼굴을 보면서 막 18년 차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렇게.
아, 예.
자꾸 이렇게 하시니까 여자분들이 표정이 별로 안 밝으니까요.
네.
10년하고 8년 더 하신 거죠?
예. 아, 10년하고 이제 8년 더 했는데
예. 예.
국내에는요, 뭐 항공대학도 있고 해양대학도 있고 철도대학도 있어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뭔가 운송수단을
예.
교육하는 기관이 있죠.
하는데 교육기관이 다 대학으로 다 돼 있네요.
네. 네. 그런데 왜 택시 대학은 없어야 되냐?
예.
아.
이게 제 인생의 화두였었어요. 택시 핸들 잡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오랫동안 한 10년하고 8년 동안
예.
<laughs>
준비를 하다가
그렇죠, 그렇죠. 예.
작년에 택시기사 입장에서 어떻게 그 대학을 만들겠습니까?
와.
그죠?
예.
네.
멋진 캠퍼스, 뭐 꽉 짜여진 커리큘럼, 뭐 훌륭한 교수님들, 뭐 멋진 건물.
예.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천막이라도 치고 시작하자.
야. 예.
그런데 마침 그때요, 아파트 상가 건물이 나왔어요.
예. 예.
와.
싸게.
예.
그래갖고 임대를 해버려갖고 그냥 간판 올렸죠.
오.
그리고 택시 대학 간판 올려갖고 지금 이 중에는 이제 수료하신 분도 오셨어요.
음.
택시 대학 수료하신 분도 오시고.
야, 어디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우리 대학 동문들 오셨네요.
야, 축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래갖고 이제 21주 과정을
네.
예.
마치고 이제 곧 이제 또 2기 오픈 예정인데 다음 주에 오픈합니다.
그럼 우리 총장님 그 수료하신 분들은 택시에 보면 딱 그 뭔가 차별화된 뭐가 있나요?
뭔가 좀 다른가요?
일단 기본적으로요, 마인드는 우리 좀 배우자
예. 예.
네.
그런 마인드를 갖고 오신 분이고,
예.
네.
이제 곧 V자 마크를 달 거예요. 비전 택시.
아.
아.
그래서 비전 택시가 이제 곧 이제 그 거리를 이제 그 주행할 거예요.
예.
네.
그럼 택시 어느 부위에다 그거를 다실 생각이세요?
그러면은 그 차창, 근데 사실 이 캡이라고요.
예. 예.
네.
여기는 이제 못 바꾸게 돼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차체 외부에
예. 예. 예.
V자 마크를 단 택시가 이제 그 등장하는데,
예.
음.
이런 택시를 골라 타주시면요,
예.
네.
다른 분들도 저 택시 뭐야?
예.
택시를 정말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하신 분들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한테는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자극도 될 수 있고 정말 안심하는, 그다음에 고품격 택시가 곧 등장할 거예요.
예. 예.
곧 이제 등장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골라서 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언제 등장하세요, 그게?
<laughs>
이제 곧 이제 한 달 내에요.
예. 한 달 내에.
네.
한 달 이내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예.
야.
그러면 우리 소비자들한테 정확하게 택시의 뭐 앞면 유리 어느 부위에 그 표시가 있다 이런 걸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그 유리창에는요, 상단부에 조그만하게 저희들 규정이 있어요.
예.
함부로 못 바꾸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요?
서울시로부터 이제 허가를 받은 게
예. 예.
맞아요.
앞 문자하고 뒷 문자 그 사이에
예. 예. 예.
네.
보통 이제 광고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네네.
그 부분에 이제 스티커가 있죠. 커다랗게.
커다랗게.
작지 않습니다.
아, 예.
거의 막 50cm 이상이니까요.
예.
어.
그러면 그 스티커를 보고 이제
그러니까 뭐 눈으로 딱 확인하기에는 별로 어려움이 없는.
네. 그리고 이제 서울시하고 이제 투쟁을 벌여갖고요.
예.
우에 정말 캡까지도
예.
좀 바꿀 수 있게.
바꾸거나 아니면 외국 같으면 이제 콧수염 달린 택시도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 본네트 쪽에요.
야. 예.
어.
그래서 앞으로 그거는 서울시로부터 계속 이제 허가를 받고 인정을 받고 하면은 정말 독특한 대한민국 내지는 서울의 명물 택시가 탄생하지 않을까 지금 기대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자, 저는 궁금한 게 그러면 비전대 택시 대학에서는 어떤 커리큘럼이 있나요? 어떤 걸 배우시는 거예요?
사실 택시 운전하면서요 만나는 손님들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대화가 이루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커리큘럼에 대한 제한은 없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인문학 특강이고요.
어.
저희들은 CS 친절 교육 없습니다.
음.
어떤 인생관을 가져야 되느냐, 어떤 직업관을 가져야, 요즘 직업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직업관.
우리 선장님, 선장으로서의 직업관을 가졌으면 이런 사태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인생관, 어떤 직업관을 가져야 되느냐, 인문학 특강을 통해 갖고
음. 네.
아.
자동적으로 자신이 답을 내둘 수 있는
야.
맞아.
그런 과정이 있고요. 안전운전은 기본이고요. 뭐 얼굴 교양도 있고요.
네.
아.
아, 이제 인상 찌푸리고 하면 좀 뭐하잖아요.
맞아, 맞아.
예.
환한 미소로.
예.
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독서 경험, 그다음에 봉사활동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장애인분들 모시고 저희들이 무료로 운송도 하고 여러 가지 커리큘럼이 있는데, 싱가포르 국립대 교수님께서 비행기 타고 오셔갖고 봉사 강연도 해주셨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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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행동경제학과 택시 뭐 그래서
예. 예.
오.
많은 분들이 후원과 지원, 이제 조금은 부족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많은 분들이 그런 지원으로 택시대학이 그 작년에 오픈되고 1차 수료생 배출하고 곧 이제 2기 출범합니다. 1절에 처음에는 한 40, 50여 분 오셨는데요.
일기가 몇 분 수료하셨습니까? 예.
이 수료증 다 드리면 의미가 없거든요.
예.
음.
죄송스럽지만 그중에서 30%만 제가 드렸어요.
예. 어.
나머지 70%는 조금 더
예. 예.
재수강, 재수강.
재수강하셔야 된다
예.
아.
의미에서요. 그래서 저랑 이제 비슷한 그 택시가, 비전 택시가
예. 예.
네.
대한민국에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네.
그 30% 그럼 통과하신 그 기준들은 어떤 거예요?
자. 네.
일단 출결상 이제
예.
아, 출석.
출석 있어야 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그 과정 운행상에서 갖고 간단하게 뭐 그 시험 같은 것도 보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제가 볼 때는 이제 한 90점 이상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수료증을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 총장님 말씀하셨지만 제가 항상 같이 일하는 식구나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사회가 만드는 공식을 깨트리지 않으면 어떤 분야에서도 성공할 수 없다.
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택시기사님은 이러이러할 것이라는 게 모든 국민들의 어떤 인식, 공식이 있어요.
어. 그게 있어요.
야채 장사는 이러이러할 것이다. 샐러리맨은 이러이러할 것이다.
어.
근데 그 공식에 다 우리가 들어가서 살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여러분들 왜 보면 택시 타면 야, 이 기사님은 택시 운전하기 너무너무 아깝다는 분이 있어요.
네.
그리고 내가 정말 또 우연치 않게 만나고 싶다. 야채 가게 가서도 야채를 사더라도 야, 내가 이 총각 야채 팔기 너무너무 아깝다.
아깝네.
네, 정말이에요. 얼마 전에요. 제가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갔는데 죄송한데 주차는 안 해주시나요?
예.
했더니 죄송해요. 낮에는 안 해드리고 밤에만 해드리는데 제가 너무너무 죄송한데 그냥 고객님 편한 데 세우시고요. 주차 단속 나오시면 그 벌칙금 저 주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그 밥이 한 끼 8,000원짜리였는데 벌칙금이 4만 원이에요.
4만 원인데.
근데 그 말 한마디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내가 벌칙금을 주는 놈이 나쁜 놈 되는 것 같아요.
어. 아.
가지고 저 아래 한 2.5km 걸어가서 세워놓고 왔어요.
참. 아니 같은 말이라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총장님이 만드신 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요즘 사실 택시비 인상도 됐잖아요. 그렇죠?
네, 인상됐죠.
근데 서비스 질은 거의 인상 거의 안
네.
그러니까.
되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마 이제 그런 걸 만드신 것 같아요. 이거 하기 너무 아까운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맞나요, 총장님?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택시대학에 오시는 분들은 뭐 수원에서도 오시고 인천에서도 오세요.
네.
근데 미리 기존에 나비 넥타이 메고 운전하실 분도 오시고요.
네.
어.
네.
여성분도 계시지만 지금 용달하세요. 근데 앞으로도 택시 하시겠다고
네.
어.
앞으로 택시 하실 분도 오시고, 일단 그 마인드가 뭐 오히려 뭐 제가 배울 정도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말 그 택시 기사님들 중에서 정말 훌륭하신 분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도 또 외부에서 또 표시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표시가 비전 택시 V
예.
그러니까요. 뭔가 인증 마크 같은.
마크가 아닐까, 인증 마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또 기사님들만 바뀔 것이 아니라 우리 고객들도 소비자들도 바뀌어야 돼요.
우리 손님도 맞아요.
우리 소비자들을 보면 기사님들 막 함부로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새끼들은요, 저기 올림픽대로에 내려줘야 돼요.
택시 탈 자격도 없어요. 아 그것도 중앙선에.
예. 그리고 또 <laughs> 예.
여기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게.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해서 예.
그리고 양쪽으로 다 쪽팔리게.
그렇지.
어.
예. 그리고 여기 스티커 붙여서 택시에서 쫓겨났다 붙여주고.
<laughs> 어.
<laughs>
그리고 사실이요, 이제 심야 시간에 보면은 88이나 강변북로에 걸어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예 맞어요, 맞어요.
예.
그분들이 택시 타시다가 택시 기사님을 힘들게 해갖고요.
예.
아.
사실 그 자리에 내려드린 분이에요. 예, 그런 분 계세요.
그렇구나.
근데 그거 누가 소송 걸어가지고요,
<laughs>
오죽하면 아.
기사님이 졌더라고요. 그게 살인 미수죄 비슷한 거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laughs> 여러분 하시면 안 되겠죠. 하여튼 우리 소비자들도 많이 좀 수준이 높아져야 돼요.
<laughs>
그럼 궁금한 건요.
알겠습니다. 아 네.
태어날 때부터 난 택시 하겠다. 저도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 야채 팔겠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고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어릴 때는 어떤 학생이셨어요, 우리 총장님은?
그렇죠. 저는 원래 꿈이 원래 택시 기사는 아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그때 이제 계기가 마련돼요.
네네. 네.
저는 이제 그 우리 형이 한 분이 있는데 공부를 굉장히 잘해요.
네.
어.
전교 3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어.
어느 날은 성적표 들고 웃으면서 와요.
예.
예?
그러면 전교 1등이고요.
어.
어떤 날은 통지표를 갖고 오고 막 울고 들어와요.
울고 막 어.
예.
그럼 전교 2등이에요.
어.
3등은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어.
저랑 성적이 비슷하네요.
아, 예.
예.
아니. 이쪽은 위쪽, 여기는 아래쪽에서.
예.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전교 3600명 중에 3600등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항상 한 번도 놓쳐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주관이 뚜렷하잖아요. 그리고 항상 밝게 웃었어요.
<laughs>
어느 날 친구들이 거예요. 야, 너 대단하다. 어떻게 꼴등을 놓칠 수가 없냐. 그래서 야, 이 건방진 새끼야. 말 조심해 이 새끼야.
<laughs>
네가 이 새끼야 위로 보면 꼴등이지만 내가 뒤돌아서면 1등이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근데 경쟁자가 없었어요?
없지, 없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죠.
아니 그 운동하는 친구들은 사실 성적 관리자.
네. 그 새끼는요. 그나마 이름 쓰고 또 1번 3개, 2번 3개, 3번 3개 찍고 가요. 전 이름만 써요.
근데
절대 안 찍어요. 난 걔들하고 차별화를 시킨 거죠.
아. <laughs> 아니 왜 나는 밑에 꼴등을 고수해야 되겠다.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아니 일단 맨날 1등하면 그거 아세요? 자존감이라는 게 중요해요. 살면서. 내가 1등인데 아니에요? 1등인데 세상에 못할 게 어디 있어요? 다 할 수 있지. 예.
하여튼 남들하고 정말 다른 인생을 살았네요.
예, 별거 없어요. 예.
어쨌든 그러면 형아는 그랬고, 근데
예, 그다음에 이제 2살 밑인 저는 이제 같은 학교를 다녔는데, 아, 저도 꽤 했어요.
예.
예.
꽤. 보통 이제 반에서 한 70명 정도 되면은
네.
예.
한 10등 안에는 들었어요.
오, 잘하신 거죠. 예.
야, 아니 남들이 보기엔 잘한 건데 이제
근데
예.
형에게 비교하면 이게 안 돼.
예. 그럼 이제 보면은 아, 나는 공부가 아닌 건가 보다.
예.
태어날 때부터.
예.
그래갖고 이제 고민을 했죠.
예.
내가 공부가 아니면 뭐를 할까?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신문을 봅니다. 신문이요. 중앙일보인데요.
예.
예.
중학교 2학년인데 이제 아버지가 군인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근면 성실함을 가르치기 위해서 군인인 아버지가 신문 배달을 시켰어요. 중학교 2학년.
예.
근데 이제 사망사고가 납니다. 교통사고예요.
어.
이 신문 기사를 읽고 보고 야, 나는 지금 뭐하고 살았느나 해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신문 배달을 시작하죠.
어.
아, 신문을 보는데
그리고
예.
네,
거기에 어느 군인 아버지가 그 아들의 근면 성실함을 알려주기 위해서 신문 배달을 시켰는데 그 아들이 죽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신문에 났는데 고
그거를 읽고
신문을 해야겠다.
예,
<laughs>
예.
자, 그러면 이제 그때가 제가 중학교 2학년이었었고 같은 나이였고 아버지가 군인이었었는데 계급도 똑같았어요. 똑같은 조건.
아, 아버님도 군인이셨고.
어. 아버님이 군인이셨구나.
네.
네.
그래갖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신문 배달을 하면서 나는 사회를 배워야겠다. 내가 배워야 할 세상은 교과서와 참고서에 있지 않고 학교에 있지 않고 드넓은 세계에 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작전을 세우죠.
어?
어떻게 하면 빨리 학교를 잘릴까?
예.
와.
그래서 사회에 나가고 많은 걸 해보고 싶었어요. 중학교 2학년짜리가요.
아니, 중학교 2학년 때 그럼 아버님한테 신문 배달 하겠다고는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더니 아버지는 좋아하셨어요.
예.
근데
오.
오.
어머니하고 형은 좀 반대가 심했죠.
예. 어.
아직 공부로 포기하기는 힘들다.
아.
저기 이르다.
예.
공부 좀 더 하지 그래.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좀 그때부터 꼴통이었었어요.
어.
아.
그래서 저희 고집이 좀 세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사회에 대한 관심이 아주 제가 공부를 제가 전교 1, 2등 똑같이 했으면 아마 공부 열심히 했었을 거예요.
예.
근데 못하다 보니까 이제 사회에 관심이 많았던 거죠.
예. 예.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예.
그럼 그래서 정말 그 다음 날부터 신문 배달 시작하신 거예요?
그렇죠. 이제 200부를 이제 했는데 200부를 돌렸는데 그 백련산에서 했어요.
예. 예.
응암동 백련산 쪽에요.
네.
네.
근데 이제 200부 중에서는 백련사 절에서 딱 한 부를 보시더라고요. 거기.
야.
그래갖고 매일 등산을 했는데요.
예.
이제 기도를 했어요. 제가 매일 신문 배달하면서
예. 예.
뭐라고?
제발 그 절에서 저희 신문을 끊어주기를.
예. 끊어달라.
아.
예.
아. 그쵸.
그래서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한 부 때문에 이제 절을 갔는데
옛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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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서도 어린 마음에 힘들면서도 야, 내가 배달하지 않으면 누가 이 신문을 볼 거냐 그런
예. 예. 예.
야, 그 어린
어.
생각을
나이에.
야.
조금은 갖게 됐죠.
야.
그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가면서 이제 몸이 커지면서
예.
예.
네.
이제 학교 다니기 싫은 거예요.
어.
하루라도 빨리 이제 사회에 나오자.
그러면 신문 배달하면서도 학교 생활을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고 계셨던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는 조금 등교 시간이 좀 늦어져요.
어.
보통 이제 점심 시간에 등교합니다.
어머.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별명이 대학생이었거든요.
예.
<laughs> 수강 신청 자기가 마음대로 한다고.
일단 예, 그래서 점심 시간에 이제 등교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회에 나갈 걸 미리 대비해 갖고 저 혼자만 머리를 길렀어요.
네.
예. 어.
다른 아이들은 다 빡빡 뭐 입으로 하는데 저만 이렇게 뒤쪽으로 머리를 싹 기르고
예. 예. 예예.
그다음에 가출도 했죠. 가출도 한 15번 한 것 같아요.
어.
<gasps> 그러니까 걔 왜 15번씩이나.
가출을 하게 된 계기는 뭐였어요?
제가 이제 사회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또 예.
아니 사회에 대한 관심이 도대체 어떤 사회에 대한 관심이에요?
예.
그다음에 직접 확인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예.
어.
춥고 배고프고 졸리면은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어떤 게 고통스러울까?
예.
근데 이건 책에 안 나와요. 이게 책에도 안 나오고 누구 물어봐도 안 돼요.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가출을 이제 양수겹장이죠. 가출하면 학교 잘릴 수도 있는 거고 이것도 이제 가출해 갖고 경험해 보면 되니까.
예.
갖고 가출해 갖고 한 3일째 되는 날 되니까 배도 고프고 졸리고 춥고.
배고파요?
예.
어.
근데 어떤 날
드디어.
예.
어떤 골목을 가는데 11월 말 정도 될 거예요. 어떤 골목을 가는데 가게집에 빨간 다라이에 두부가 있어요.
어.
예.
두부가.
두부 6모가 있었어요.
예.
근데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두부를 움켜쥐고 도망가게 돼요.
예. 어.
그래갖고 막 뛰면서 안전한 장소에 가서 먹어야겠다
예.
일단 도망가야지.
싶어갖고 예, 도망갔죠.
눈이 안 튀어야 되니까. 예.
그래갖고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두부를 먹어야지 하고 손을 봤는데 두부가 없는 거예요, 손에.
어. 예.
어?
왜요?
제가 두부를 씹고 있더라고요.
어.
<gasps>
그 와중에.
예.
그래서 정말 춥고 배고프고 졸리고 그럴 때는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야.
도둑질도 할 수 있겠고 첫 범죄예요. 그리고 이게 절박한 심정에는 이렇게까지 사람이 변하구나 뭐 그런 것을 뭐 자충우돌하면서 그렇게 이제 그 고등학교도 그렇게 지냈죠.
경험을.
그래서 꼴찌는 제가 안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예.
영석님처럼 꼴찌는 안 했는데
아, 그래서 저는 도둑질은 제가 안 했어요. 애들 다 시켰어요. 예. 그래서 너는 뭐 <laughs> 예.
아니 뭐 서로 한 건 다르지만 비슷한 위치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예.
아무튼 네.
자, 그러다 보니까요 학교도 안 다니고 이제 뭐 가출도 하고 이제 돌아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야.
아니 아버님이 군인인데 잡으러 오실 너무 쉬울 텐데 안 잡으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반응이 어땠는지 되게 궁금해요.
예.
아버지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예. 예.
야, 과연 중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잘 나갔고 그다음에 아버지 입장에서는 우리 큰아들은 뭐 1, 2등 문제 없이 키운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늦게 난 하나 제가 갑자기 사회에 대한 <laughs> 관심이 많아지면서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관심을 막 뭐 춥고 배고프고 이런 거를.
막 축구 배고프고를 막 하면서 혼자 막 두부를 먹고 집에 쳐들어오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그 모습을 과연 보면서 아버지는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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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시 후 2부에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아!